좀 빼죽빼죽 해가지고 아직은 한참 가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, 이제 나는 그동안 그래도 좀 많이 그려가지고 이쪽부터는 뭔가 선생님의 체본을 가지고 내 거를 좀 만들어 보고 싶다는 욕구가 슬슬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리고 붓을 터치를 할 때 조금 망설임 없이 이제는 좀 나가는 듯해요. 어? 그러면서 갖고 있는 모든 것을 좀 바꿔보고 싶은, 내 거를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작동을 하면서 그냥 척척 구도를 제가 바꾸게 됐어요. 그래서 그런지 제 맘에도 들어요. <laughs> 제 맘에도 어쩌면은 나의 성격을 닮은 듯한, 어, 나를 보는 듯한 느낌이고, 또 오늘 와가지고 여기에는 지금 사인을 안 했는데 이거를 오늘 아침에 와서 이거를 집어넣었어요. 그랬더니 이 터치를 했을 때의 감정하고 지금의 이 감정이 틀려가지고 좀 글씨하고 바란스가 안 맞다는 느낌이 들어요. 터치감이 틀리다 그럴까? 어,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 조금 더 조금 성장했다는 느낌을 스스로 느끼고 있어요.
본인이 느낀
<laughs> 네. 그래서 어, 난을 벌써 한 일 년 반을 그리니까 또 이렇게 되고, 여기는 이제 스타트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해서 멋진 대나무를 좀 그려보고 싶어요.
아,
<laughs> 네.
네. <laughs>